But if you close your eyes.
안녕하세요. 닥킴스 다이어트 가정의학과전문의 닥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눈 내용은요, 바로 회식과 다이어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러분, 회사 생활 하시면서 회식 많이 하시나요? 혹은 주변 지인들과 친목 모임 등으로 인해서 식사를 자주 하시나요? 과거에 비해 회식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도 사실이지만 여전히 회식을 가면 기름진 음식과 음주를 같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다 1차뿐만 아니라 2차, 3차까지 회식이 진행된다면 한 번 회식으로 섭취하는 칼로리는 수천 킬로칼로리 이상이 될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피할 수 없는 회식, 이것만은 꼭 지키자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배가 고픈 상태로 회식에 가지 말자입니다. 배가 고픈 상태에서 음식을 보게 되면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더라도 유혹을 이기기가 힘들죠. 보통 회식이나 모임 등은 술과 함께 맛있는 칼로리 음식을 주로 먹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은 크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식 전에 저지방 우유 한 잔, 계란 한 개, 토마토나 바나나 한 개 정도 드시고 가신다면 공복감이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러한 유혹에서 이겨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첫 번째 내용과 같은 맥락으로 음식이 나오는 동안 물을 마시며 주변 반찬을 먼저 먹는 것입니다. 물을 마시면 공복감이 일단 해결되고 살이 덜 찌는 샐러드나 나물, 버섯 같은 음식을 먼저 먹음으로써 육류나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인다면 회식에서도 칼로리 폭탄을 맞을 확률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천천히 먹기입니다. 우리의 뇌는 위에 음식물이 채워지고 20분 지나야 포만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빨리 먹는다면 평소보다 더 많은 음식을 먹은 후에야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천천히 먹는다면 적당한 양이 들어간 상태에서 포만감을 느끼고 먹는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게 된다면 물을 많이 마시고 야채 등의 안주를 자주 먹도록 합니다. 술은 다른 동영상에서도 언급하겠지만 다이어트에 있어서 공공의 적입니다. 하지만 사회생활 중 거절하기 힘든 자리도 있기 마련이죠. 이러한 때에는 술과 함께 물을 많이 드시고 안주로 고칼로리 음식을 지양하면서 야채 등을 같이 곁들여 먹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날 많은 칼로리를 섭취한 경우 다음날은 칼로리 섭취를 약간 줄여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고칼로리 음식으로 2차, 3차까지 가게 될 경우 많게는 수천 킬로칼로리 이상을 섭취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다음날 식이는 비교적 간단한 형태로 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굶거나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어떠세요? 다이어트로 인해 매번 회식 때마다 고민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유비무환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죠. 확실히 잘 준비되어 회식 자리에 가신다면 쉽게 살이 찌는 것으로부터 해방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디렉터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들이지 않고 다이어트하기 3부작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칼로리 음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샐러리의 경우 100g에 12kcal입니다. 하지만 소화할 때 사용하는 열량은 17kcal로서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빠질 수밖에 없는 마이너스 칼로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샐러리 외에 이러한 마이너스 칼로리 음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